오늘 본문 말씀은 그 유명한 최후의 만찬이죠. 예수님께서 지상에 계실 때 유월절 마지막 식사를 준비하시는데 그때를 유월절로 잡으셨습니다. 유월절은 유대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절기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 조상들의 애굽 땅에서 종노릇 하다가 해방을 경험하는 그날, 하나님께서 그 피가 바른 그 집안을 그 죽음의 신이 넘어가게 하심으로 그들을 구원하시고 이집트 사람들을 심판하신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날을 기념하면서 이 마지막 식사를 준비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 중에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면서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라고 하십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교회를 돌보면서 성도들에게 하늘의 양식을 공급하는 그런 귀한 역할을 감당한 사람들입니다. 제자들에게 준비하라고 하셨지만 사실 성경을 자세하게 읽어보면 실제적인 준비는 이미 예수님이 다 하셨고 그리고 모든 상황들을 주도하고 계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자들은 어디서 준비해야 됩니까? 여쭤봤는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 안에 들어가게 되면 물 한 동이를 지고 가는 사람을 만날 것이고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주인에게 유월절 식사 장소를 물어보면 미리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여줄 것인데 거기에서 준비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치 첩보 영화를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종교 권력자들이 지금 서슬퍼런 그 눈을 가지고 지금 암살 계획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러니까 예수님 입장에서는 또 제자들 입장에서는 모든 것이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치 첩보 요원을 보내시는 것처럼 제자들을 보내시는데 모든 동선까지도 주도 면밀하게 계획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자들을 보내십니다. 그래서 13절에 보시면 두 제자가 말씀대로 유월절을 준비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유월절에 잡혀 죽은 어린 양처럼 십자가의 죽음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마지막 이 식사 자리에서 제자들과 함께 앉으신 다음에 이 마지막 유월절 식사를 준비하는 예수님의 그 마음을 드러내셨는데 이 표현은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표현입니다. 15절을 한번 볼까요? 거기 보시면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그러니까 내가 십자가에 죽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식사를, 최후의 만찬을 먹기를 원하고 원했다. 그냥 원한 정도가 아니라 간절히 원했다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냥 때가 되니까, 절기니까 그냥 우리 준비해서 밥 먹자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정말 간절하게 이 식사를 원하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살면서 사랑하는 가족과 마지막 식사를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 식사는 아마 우리에게 평생 잊지 못할 그러한 자리가 될 것입니다. 저도 우리 친할아버지와 마지막으로 식사한 때가 기억이 납니다. 저희 할아버지가 건강하게 지내셨는데 마지막에 이제 치매가 와서 어려움을 겪다가 저희 부모님이 한 40년 넘게 우리 할아버지를 돌보셨는데, 함께 모셨는데 그래도 비교적 건강하게 지내시다가 마지막 치매로 고생하시고 더 이상 집에서 모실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요양원에 들어가셔야 하는 그 날을 하루 앞두고 저와 이제 우리 가족들이 이제 서울에 올라가서 같이 우리 할아버지를 만나 뵈었습니다. 식당에 가기 위해서 이제 내려오셔서 할아버지를 그 문 앞에서 만났는데 저를 보는 그 할아버지의 그 눈빛이 많은 것을 말씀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희 할아버지도 4대 독자셨고 저희 아버지도 5대 독자셨고 저도 남동생이 태어나지 않았다면 6대 독자여서 굉장히 할아버지가 참 좋아하는 손자였는데 목회한다고 많이 찾아뵙지를 못한 것이 지금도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그 할아버지의 눈빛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날 이제 식사를 하고 나서 할아버지는 요양병원에 들어가셨습니다. 왜 가셔야 되는지 모르고 저희 아버지는 이제 아프셔서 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고 모시고 갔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얼마 안 있다가 거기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그 식사가 저한테는 할아버지와 마지막으로 했던 식사가 됐는데요. 지금 그런 것처럼 이 제자들 입장에서는 예수님과 굉장히 특별한 마지막으로 유월절 식사를 하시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이것이 마지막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16절을 한번 볼까요? 거기 보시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그 다음에 18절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예수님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이 되어서 자신의 죽음으로 이 땅에 구원을 가져올 것을 바라보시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내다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유월절 최후의 만찬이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장차 완성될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토록 이어질 것을 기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식사 자리에서 특별히 떡과 이 빵과 잔을 나누는 것의 의미를 집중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방금 진행했던 성찬 예식입니다. 자신의 몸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피를 흘리는 것이 언약을 성취하는 길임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특별히 20절을 한번 보십시오. 20절에 보시면 이 언약은 내 피로 세우는, 자, 무슨 언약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새 언약이라고 이야기하죠. 이 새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구약 시대에 선지자들과 맺었던 그 약속과는 다른 언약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구약 시대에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셨던 그 언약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의미에서 새 언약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어보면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의 말씀이 나오죠. 그리고 수많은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에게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이 나오는데 그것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실제로 성취하시는 거예요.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성취하셔서 그 은혜가, 그 효력이 발생하게 하심으로 그 복이 우리에게 흘러가도록 하시는 것이 바로 이 십자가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새 언약 안에 있는 사람들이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이 언약 안에 있는 사람이고 이 언약의 복에 참여하는 사람들인데, 이 언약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가 하면 에베소서 1장 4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언약의 내용은 갑작스럽게 어쩌다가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창세전에 계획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갑작스럽게 즉흥적으로 뭔가 누군가가 잔치를 준비해서 그게 아니고요. 뭐 번개팅이라고 하죠. 번개 모임이라고. 그게 아니라 창세 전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하시기로 계획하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어떤 존재로 우리를 세우신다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 앞에서, 누구 앞에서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존재로 우리를 세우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 앞에서도 멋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주 아주 잘생겼다거나 아주 지도력을 잘 발휘한다거나 지혜와 지식이 넘친다거나 그리고 많은 선한 일을 행했거나 부자가 정말 돈을 멋있게 쓰거나 그러면 사람이 볼 때도 참 멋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근데 단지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를 거룩하고 흠이 없는 존재로 세우시기 위한 그 계획이 창세전에 있었고 때가 되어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일을 실제로 이루신 사건이 바로 십자가의 죽음인 것입니다. 골로새서 1장 22절에는 이 사실을 조금 더 풀어줍니다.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셔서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자, 뭐 할 것 없는 자로 세우신다고요? 책망받을 것이 없는 자로. 여러분, 이것이 복음입니다. 예수님 자신의 육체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시고 화목한 관계를 이루어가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용서하셔서 깨끗하게 하시는 것은 그것은 시작입니다. 그 이후에 거룩한 존재로, 흠이 없는 존재로. 우리는 사실 흠이 많고 연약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책망받을 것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입니까? 여러분, 지금은 안 그러시겠지만 어렸을 때 자라면서 엄마한테 얼마나 혼나면서 책망받으면서 자라셨습니까? 지금은 굉장히 거룩한 표정을 하고 계시지만 우리 다 흠이 많고 연약한 사람들이잖아요. 저희 여러 이모님이 계시는데 우리 공주에 사는 이모님이 계세요. 우리 이모부는 교장 은퇴하시고 이제 얼마 전에 돌아가셨고, 우리 이모님도 교사로서, 그러니까 교육자 집안입니다. 그런데 거기 딸이 아니라 아들만 3명 있는데 그 아들들이 참 말을 안 들었어요.
제가 이제 초등학교 때 여름 방학 때만 되면 공주에 가서 그 사촌 형들하고 같이 놀았거든요. 그 이모 집에 가서 이제 한 일주일 정도 놀았는데 제가 봐도 참 말을 안 들어요. 그래서 저희 이모가 달고 사는 말이 있어요. 쌍놈의 새끼들이라고 하는 이 말을 달고 사세요. 그래서 제가 가끔 저희 이모님을 지금도 뵈면 그 생각밖에 안 나는 거예요. 아들만 키우시는 분들은 참 존경해야 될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옆에 한번 보세요. 아들만 키우는 분들이 있는지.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분들입니다. 참 얼마나 말 안 듣고 혼날 것이 많고 책망받을 것이 많고, 그렇죠? 흠이 많고 약한 우리를, 그렇죠? 지금도 그렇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우리를 세우시기 위하여 구원하셨다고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새 언약이에요. 그 언약 안에 우리가 있다고 하는 것은 이 하나님의 복이 우리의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증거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념하는 것이 성찬이고요. 또 이 이후에 우리가 이 귀한 진리를 믿음으로 붙잡고 힘있게 우리 주어진 삶을 잘 감당해 내시기를 바라고, 여기에서 우리의 정체성을 찾으셔야 됩니다. 내가 어떤 집에서 사느냐, 내가 재산을 얼마 가지고 있느냐, 내가 어떤 차를 몰고 있느냐, 사회에서 직급이 뭐냐, 이걸로 정체성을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여기 새 언약의 복이 무엇인가, 여기에서 정체성을 발견하시고 그 안에서 기쁨과 평화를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희 이모님이 이 영상을 안 보시기를 바랍니다.